자, 서강대학교 노고체전 4강 제2경기 온경남 테란 대 강응선 프로토스의 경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캐스터의 원동환입니다.
네, 해설자 차시우
그 다음 해설 황재환입니다.
네, 반가워요.
반갑습니다.
자, 저희가 이렇게 또 오늘 서강대학교 노고체전 4강 녹음하러 왔는데, 아, 그래요. 테란 대 프로토스, 이제 테란 온경남 선수가 2시 진영이고, 프로토스 강응선 선수가 7시며, 맵은 아카디아네요.
네, 사실 이 아카디아 맵 자체가 이 과거에 ladder 하시는 분들한테 조금은 좀 어려운 맵일 수 있는데 뭐 두 선수가 준비를 잘 해왔기 때문에 뭐 그런 문제는 별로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카디아가 특히 이제 저그한테 좀 좋은 맵으로 알려져 있는데 다행히도 지금은 테란 대 프로토스니까 그런 맵의 이점들은 이제 활용할 종족은 딱히 없어 보여요. 지금 이제 맵 그 특이성을 보여주고 있는데 앞마당은 그럭저럭 보이는데 추가 확장이 바로 코앞에 있고 지형도 예쁘게 돼 있어가지고 이게 저그가 원래 타스타팅을 먹으면 문제점이 이제 러쉬를 막는데 어려움이 있다는 건데 여긴 심시티도 쉽고 확장 먹기도 아주 용이해요.
일단 세 번째 멀티를 가져가는 게 굉장히 용이하기 때문에 장기전이 될지 않을까.
네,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laughs> 퇴근이 어렵지 않을까.
아, 저 빨리 퇴근해야 돼요. 그렇죠?
<laughs> 일단은
아,
빨리
임박하죠.
예.
빨리 배그해야 되는데.
<laughs> 아, 저는 신성한 스타크래프트 앞에서 감히 갓겜을 말하지 않겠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뭐 2017년 게임은 뭐 배틀그라운드가 맞으니까요. 근데 뭐 그 전에 뭐 저는 스타크래프트 더 좋아하긴 하지만.
예. 예, probe 올라가네요.
네.
probe는 세로 정찰.
자, 일단 첫 서치는 뭐 대각선으로 가는 경우는 거의 없으니까.
예, 그렇죠.
네.
이제 맵의 이점을 보면 사실 강응선 선수가 보여줬던 경기들이 이제 확장 기지를 빨리 먹고 테크 트리를 빨리 타면서 초반은 좀 아슬아슬하게 넘기더라도 후반에 강력한 모습을 계속 보여줬고, 온경남 선수 같은 경우에는 정반대로 후반보다는 초반에 아주 매서운 모습을 보여주면서 이기는 시나리오는 항상 초반에 나왔어요.
상대적으로 병력을 덜 뽑고 이제 좀 욕심을 많이 부리는 스타일인 반면에 온경남 선수 제가 또 봤지만 경기를 3탱크면 나가요.
아.
프로토스인데 3탱크 4vulture로 나가요. 그냥 나가서 쪼여요 막.
<laughs> 아.
<laughs> 이게 본인 컨트롤 자신 있다는 거거든요 이게.
그쵸.
그렇죠.
입구 막히겠네요.
이제
네.
강응선 선수가 이제 온경남 선수의 스타일을 분석을 해왔다면 이런 부분에 대해서 어느 정도 대책을 세워오지 않았을까, 그게 가장 관심이 돼요.
일단 입구 막힌 거 확인을 하면은 이제 그쵸? 기분은 나쁘죠.
아, 저런 거 짜증나요.
일단 지져보고
그렇죠.
괜히, 네, 한번 지지는 거 짜증나요.
그냥 이렇게 떠있거든요. 이렇게 이게 빨간색이 탁 보이거든요.
네, 네.
이렇게 살짝 <laughs>
지짐이 저거 의외로 쌓이면 좀 빡치거든요. SC 가서 고치고 말해야 되는데.
그래서 SCV가 이게 건물을 지을 때 사실 안쪽에서만 지었으면 좋겠는데 랜덤하게 이렇게 밖으로
나가니까요.
그쵸, 그쵸, 그쵸.
빠지는데 운 나쁘면 그것 때문에 죽을 수도 있어서.
네.
제가 알기로는 프로들도 거의 ESC 컨트롤을 막 다 한다 하더라고요. 그게 막 한다.
네네네. 학원 뭐 고치거나, 뭐, 둘 중 하나.
예, 뭐 ESC하고 다시 뭐 빌딩 붙여가지고 다시 이렇게 한다 하더라고요.
네네. 바꾸고. 네. 근데 그게 사실 그게 어떻게 보면 테란한테 조금 손해거든요. 어떻게 보면은. 1초 차이 난다 하더라도.
네.
그냥 제가 느끼는 건데 왜 오늘은 왼쪽 상태창이 안 보일까요?
아, 이게 실시간으로 녹화해서 그렇거든요.
그렇네요.
아,
리플레이로 녹화한 게 아니라 이제 라이브로 녹화한 거라.
라이브 녹화예요? 아, 그럼 이제 저희가 다 추측해야 되네요.
네.
이제 사업 돌아가는 거랑, 아예 저희가 이제 좀 문명의 도움을 못 받는 전형적인 스타원 중계로 돌아갔네요.
그렇죠. 아, 그렇죠. 아, 정말 정말 스타원의 리마스터의 혜택을 못 누리는
<laughs> 리마스터 혜택
네, 그렇죠.
그런.
전혀 없는 중계를 해야 되는.
그렇죠.
힘내시죠, 여러분 다들. 자.
그렇죠.
일단 사업은 돌아가고 있는 거 확인했었고, 그 코어가 위에서 빠르게 돌아가고 있었으니까. 근데
사실 이게 네, 대각선 이 위치니까 사실 양팀 선수가 좀 느긋하게 만약에 좀 생더블 이런 거 갔으면은 좀 유리했을 텐데 아무래도 이제 4강이다 보니까 좀 안정적으로 하겠다라는 의지가 바로 이제 올리죠.
그쵸.
예, 그렇죠.
저는 근데 개인적으로 느꼈던 게 one barrack 더블이긴 한데 그 이번 노고체전 내내 좀 대놓고 배불린 분이 한 번도 없었어요.
오. 네. 그쵸.
12안마 일단 전 저그 중에 12 앞마당 하는 사람 본 적이 없어요. 다 9오버풀이야. 다 9풀이야 막.
그쵸. 그러니까 조금이라도 변수를 줄이겠다. 내가 좀 덜 먹더라도 내가 컨트롤로 어떻게 무마할 수 있을 것이다라는 어떤 자신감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일단. <laughs> 초반에 밀린 게 기분이 그렇게 나쁘긴 해요.
일단 SCV는 잡았고요. 자, probe는 잡죠.
이거 잡겠네요.
네.
이거 되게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수싸움에서 지금 온경남 선수 앞섰다고 보는 게, 강응선 선수는 정말 안전하게 해요. 대각거리임에도 불구하고 사업까지 찍고 게이트 지금 3개까지 늘리죠.
two gate 로봇.
그죠? 근데 온경남 선수 스타일과 다르게 첫 판은 바로 확장 가져왔어요.
아, 3개까지.
FD도 안 하고 뭐 투팩 같은 그런 아무런 찌르기 모션 하나도 안 보여주고 있죠. 이러면 빌드에서 조금 앞서요.
이 마린 언덕 판정 받아가지고 언덕
마린 살리는 게 좋을 텐데요.
근데 탱크가
마린 살리는.
판정 때문에 살았죠 지금? 아,
도와주질 못하죠.
아,
아,
그래도 아예.
죽었죠.
잡혔네요.
네. 근데 이런 마린 같은 살려두기 좋은 게 나중에 리버가 나왔을 때 조금 더 견제를 할 수 있는데, 일단 탱크는 잘 피하는 것
네.
이 탱크 잡으려고 한번 살짝 들어온 것 같은데 죽을 수 있어요, 잘못하면은.
같고. 근데 제 생각에 잡기는 어려울 것 같고요. 네네. 일단 더 이상 마린은 안 나오네요.
예.
네, 그쵸.
이제 미네랄을 마린 찍는 거 대신에 그냥 언덕에서 일꾼을, 아, 아니네요. 바로 내리네요. 탱크 두 기에서 바로 내리지.
네.
와, 굉장히 안전하게 하네요. 이거 command center 보였을 줄 알았는데 dragoon 시야에 command center가 안 잡혔나봐요.
무조건 보겠다. 그렇죠.
지금 observatory 올린 거 보니까.
딱 안 보이는 거리에 지은 거예요. 저게. 온경 선수가 저 많이 게임을 많이 해봐서 저 위치에 지으면 안 보인다라는 걸 깨달은 거죠.
아, 근데 이게 근데 이게 보니까 프로토스가 진짜 안전하게 해가지고 이거 3게이트에 로보틱스 다 올릴 거 다 올리고 앞마당이면 엄청 늦거든요, 이거.
네. 그쵸. 거의 무슨 뭐,
와, 이게 이만큼 안전할 수도 없어요,
네.
예, 이
프로토스가.
안전지향의 끝판왕.
정도면은
거의 위기탈출 넘버 수준이죠. 네.
아우.
이거면은 안전한 것보다도 저는 그것도 생각해봐요. 빠르게 상대가 치고 나오면 카운터 어택을 치려고 병력을 쌓아놨다가 튀어나온 순간 잡아먹고 역공하는 그림을 오히려 그려보려고 했던 게 아닌가 싶네요.
근데 온경남 선수가 평소 본인의 플레이 스타일과 별개로 다른 모습을 보여줬던 게 심리전에서 되게 우위고 지금 엄청 유리해요. <laughs> 이러면은 앞마당 활성화 속도가 따라갈 수가 없어요, 이거는.
그렇죠. 일단 드래곤 많이 나왔고, 또 일단 뭐 온경남 선수 자체가 일단 좀 배짱 플레이를 별로 안 좋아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네, 이번 경기는 좀 그쵸.
이런 식으로 확장 배짱을 할 줄은. 근데 사실 저희가 스캔 찍어보고 이거 되게 느낌 오겠죠?
스캔 뭐, 3게이트 올렸구나.
3게이터에 로보틱스에 옵저버 얘 앞마당 안 하니?
거의 난 느리게 느리게 간다.
<laughs>
슬로우 스타터.
그죠. 이제 armory까지 올려주면서 업그레이드 찍을 생각하고 있고, 심지어 게이트가 짓는 중이 아니라 완성이 된 걸 봤으니.
네. 앞마당 시미티 좋아요.
그죠, 그죠.
그리고 이제 어쨌든 간에 저 세 번째 멀티 command center까지 가져가면은 <clears throat> 그렇죠. 이게 프로토스는 zealot이 쏟아져 나오고 테란은 vulture가 쏟아 나오는데 이게 누가 더 유리하겠습니까?
그렇죠. 아주 아주 많이 나오죠, 아주. 네.
저는 vulture에 한 표를 줘요.
당연히 vulture죠.
<laughs> 그 지난 경기 때 제가 말했던 것 같은데 그 마인이 개사기예요, 그냥.
네. 마인 3개를 사면 vulture가 공짜.
그쵸?
네, 그거죠.
마인 3개를 산다.
그런 느낌.
마인 3개에 vulture 하나.
vulture를 사면 마인이 서비스가 아니라.
네. 3+1입니다. 네, 우리 테란 요게 이득입니다.
그렇죠, 그렇죠.
네.
온경남 선수가 연구를 좀, 그러니까 이 그 전체적으로 초반 흐름, 지금 7분 정도 지났는데 이 흐름을 다 연습을 해왔다는 게 느껴지지 않나요? 저 barracks, engineering bay 그리고 터렛까지 지금 이 옵저버 딱 날라오는 타이밍에 딱 올라갔거든요.
아, 굉장히 그렇죠. 위치 자체가
저게 지금
기가 막히네요.
그렇죠. 이러면은 셔틀에 zealot, 4zealot 태워서 하는 찌르기도 실효를 거두기 힘들어 보여요. 사실 3게이트에서 꾸준히 병력을 찍어서 한번 탱크 교환을 해주고 싶을 텐데.
앞마당 지금 나가죠, 지금. 네.
일단은 나와야죠. 어때 프로토스는 멀티가 살짝 느리기 때문에 나오긴 해야 되는데 지금 언덕 탱크거든요.
근데 지금 vulture가 없는 타이밍이긴 한데, 근데 언더탱크는 사실 zealot으로 좀 피해를 줄 수가 있고.
일단
여기 멀티 하려고 나오는 움직임인지 아니면 시야를 띄우기 위한 움직임인지 모르겠는데
전진 배치에서, 네, 그죠. 전진 배치에서
한 번 더 터렛?
근데 이 타이밍에,
미네랄 멀티 먹으려는 움직임인데.
일단 푸시는 하다하게 들어와요. 일단 푸시가 하다하다는 거 확인했고,
네. 근데 뭐, 그냥 뭐,
이거 그냥 바로 들어가면 탱크 잡을 수 있는데,
그렇죠. 근데 지금 들어가죠. 근데 지금 셔틀이, 셔틀 무용지물, 쉴드만 깎였어요, 쉴드만.
근데 이 barracks는 살려줘야 돼요. 이 barracks는 다시 수리해야 되겠죠? 저 barracks 깨지면 팩토리가 안 늘어나기 때문에.
네. 그쵸.
일단, 네.
그리고 온경남 선수 지금 본진 왼쪽에서 지금 command center 올라오고 있는 것처럼 보이는데
아, 안주 그냥.
Starport인 것 같네요.
Starport가, starport네요.
네, 그죠, 그죠.
Starport, 몰래.
몰래 starport.
observer로 보지도 못했고, 오, 이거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저는 셔틀을 이제 레이스로 격추시키거나, 왜냐면 이제 애드온 붙였으니까.
Dropship을 셔틀을 레이스로 겹치거나.
뭐, 말씀하신 것처럼 뭐 dropship 플레이를 할 수도 있을 것 같고요.
예. 일단은 observer를 계속 찔러 넣어주고 있는 것 자체는 굉장히 좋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제가 온경남 선수랑 게임을 많이 해봐서 아는데, 솔직히 말해서, 이 선수, dropship 플레이가 기가 막힙니다.
그렇죠.
진짜.
좀 약간 그렇게
오.
예, 그런 스타일이에요. 좀 이렇게. 그 와중에, 고치기 실패.
어쨌든 뭐 시즈탱크는 그런 거니까요.
네.
네.
네. 일단 이득이네요.
일단, dropship 한 기 나왔고요.
근데 강은선 선수는 오히려 세 번째 멀티를 더 과감하게 빨리 가져가면서 확장 이득을 더 거두는 걸 생각을 했고, 지금 starport 나온 유닛이 뭐죠?
아, 좋은 선택이에요. 네.
Starport 유닛 찍혀서 나온 걸로 봤었는데,
지금 dropship으로 저는 알고 있는데, 네네.
네, dropship 한 기 방금 나온 거 보였었고요. 이제 추가 확장은 프로토스가 좀 더 빠르긴 한데, 근데 원래 프테전에서는 프로토스가 먼저 먹는 게 당연한 거예요.
그쵸?
이게 그렇게 유리한지는
아, 그렇죠, 그렇죠. 그러려고 만들어진 게 테란입니다. 네.
그리고 프로토스 Templar Archive랑 이제 Stargate가 올라가는 모습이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뭐
보였거든요.
그쵸. 이제 제가 말씀해드린 것처럼 4강전에서 보였던 모습 패턴 그대로인데, 이제
아비터라던가 이제.
8강 때 보였던.
자원을 8강 때 보여줬던 자원을 먹는 거 좋아하고, 그 다음에 빠르게 아비터. 그러니까
아,
아, 많이 나오죠.
공업을 생략한 채 빠르게.
저 여기 기억나요.
오, 탱크 드랍.
아, 이게 기억나요. 전상욱 선수가 여기서 어떤 프로토스랑 경기를 했을 때 딱 이 자리를 먹고
오.
아, 기가 막히네요.
나서 네, 엄청
이야.
dropship으로 그 시야 밝히면서 마인으로.
괴롭혔거든요. 네. 네.
아,
예, 변형태 선수와 전상욱 선수 간의 스타리그 경기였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이 위치를 딱 전상욱 선수가 잡으니까 변형태 선수가 몰아쳤지만 결국에는 지쳤던 기억이 있거든요.
그렇죠. 아, 여기 위치가 딱 그 테란한테 그냥 먹으라고 하는 위치 같아요.
그쵸, 네.
딱 봐도.
그리고 이제
그러네요.
네.
dropship 본진으로 들어가게끔
아,
네, dropship.
흔들어주죠.
dropship.
아,
자, 일꾼 한 4마리만 잡도 이득이거든요, 지금 이거는요.
이러면서 정리하러 온, 와, 일꾼 많이 속가요, 많이 속가요.
자, 정신없죠. 아, 많이 속죠. 거의 뭐 쌀에서 겨를 속는 느낌이고요.
이게 싹싹 섞이는데.
앞마당에서 탱크로 잡은 일꾼이 6마리인데, 와,
일꾼 다 나갔어요.
와, 이거 엄청
와.
여기서
많이 잡았어요, 여기서.
자, 만약에 여기서 뭐 마인까지 심었으면 대박 났을 뻔했는데, 야, 또,
이도 엄청 많이 보네요. 마인 아까 앞에 막았기 때문에 어쨌든 이득 크게 봤거든요, 지금.
마인은 이제,
와, 이 정도면 뭐 거의 뭐 이거 살긴 힘들고요.
와, 네.
네.
아!
아, 이건, 탱크.
아, 이거는 좀
탱크 살리나요?
이거는 살아가지 않을까요?
아쉬운 플레이 같은데. 네, 뭐 사실 뭐 큰 영향이 없어요.
아, 저거 안 돼. 아, 네, dropship을 어쨌든 격추시켰기 때문에 추가적인 견제는 당분간 없을 것이라는 게 희소식이긴 하고요.
뭐 이거 못하려면. 네, 네,
마인은 밟지 않았고요, 다행히.
네, 다 안 밟았고 이게 어쨌든 테란도 세 번째 멀티 가져가면서 이제 서로가 물량이 터져 나오는 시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네. 아주 좋은 타이밍이죠.
근데 프로토스는 일꾼이 잡혀서 테란보다 한 박자 늦겠죠.
그쵸.
그쵸? 테란이 이제 병력을 몇 가지 찍고 나오냐가 궁금한데, 하, 이게 확실히 이게
아, 인구수가 안
인구수.
인터페이스가 없으니까
보이네요.
네.
인구수가 안 보여요.
저희가 이제 머리를 잘 굴려야 돼요, 이제.
저희가 추측을 해야 돼요, 정말.
<laughs> 이게, 예.
해설자들의 실력이 다 보이는. 네.
<laughs>
<laughs> 이게 커버가 전혀 안 되더라고요, 이게.
네, 해알못이냐 해잘알이냐 알 수 있습니다.
<laughs> 예, 제가 전영주 캐스터만큼 캐스팅을 잘하진 못하지만, 네, 최대한 한번 그거 굴려볼게요, 짱구를 일단.
여러분, 이 경기에서. <laughs> 아, 짱구 거의 뭐, 아, 요거, 아, 요거는 뭐
아, 근데 이거는 어쨌든
실패했네요. 이거 아마 스캔을
그냥 뭐 잘, 네.
스캔 한번 뿌려서,
뿌려서 한번 한 대 쳐보고 싶었던 건.
한 두 마리 잡겠다. 네, 한 번 빵 쏘겠다는데.
네.
자, 아비터 나오고 있고요.
아비터는 현재 생산 중이고요.
자, 이거 아비터겠죠, 당연히.
네, 아비터.
네, 뭐 스카웃이 나온다거나, 뭐 이런
<laughs>
<laughs>
경우는 아니겠죠, 누가 봐도.
저희 8강전 때 01업 스카우트 보고 굉장히 놀랐던 기억이 있어서.
아, 그쵸.
아, 그때 놀랐었죠.
네.
<laughs>
최근에 뭐 송병구 선수랑 이제 AI에
와, 01업 전략인가 실수인가.
AIA.
붙으면서 스카우트 두 마리 다다다다 하는데, 아, 기분이 묘하더라고요.
저는 개인적으로는 그 블리자드와 그 알파고 제작사죠.
네.
그쪽에 기억이 안 나네 갑자기 알파고 제작사 이름.
딥블루 말씀이신가요?
뭐 딥마인드 이쪽이겠죠.
야, 딥마인드
네.
아, 딥마인드.
이쪽에 그 AI를 개인적으로 기대하는 바입니다.
네네.
이거 헛소리고요.
아니, 네네.
네.
근데 이게 뭐 그냥 이제 경기 매점을 하는 말인데, 이 그 구글이나 어쩜 그쪽의 딥마인드랑 이 세종대에서 그 만든 그 AI랑 완전 다른 거더라고요.
<laughs> 그쵸, 완전 다른 버전이기 때문에.
그죠. 완전 다른 거죠.
그래서 다시 들어가 보면, 마인.
프로토스가 일단 6시에 pylon으로 이제 6시 입구 쪽을 막아주면서 확장 의지를 보이고 있거든요.
네. 아,
선멀티를 먼저 봤는데
네, 6시를 확장 준비를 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희한하게 셔틀은 9시로 보내서 9시, 6시 동시에 먹을 생각인가요?
프로토스 잘 먹어요.
이거 너무 욕심일 수도 있는데 일단 아비터 나왔고요.
아, 아비터. 아, 개멋있어요. 아.
어쨌든 간에 이게 서로 지금 병력들 지금 업그레이드가 상황이 조금 궁금하긴 한데, 아까 테란 armory 돌아가는 거 봤을 때는 01업이었을 것 같거든요. 지금 테란이 01업 정도 되어 있지 않을까 싶은데
예, 그렇겠죠.
아, 멀티 꽤 잘
그리고 이제
스캔을 찍어봤죠.
먹네요. 아, 선멀티 두 개를 그냥 <laughs> 연달아 먹나요?
온경남 선수, 예, 온경남 선수 완전 다른 선수가 된 것처럼 되게 침착하게 병력 모아서 나왔어요.
되게 단단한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네, 거의 담다디에 담다디.
단단한 모습.
네, 김상은이에요, 김상은.
근데 여기 다리가 살짝 좁은 다리긴 한데 일단 여다리 넘어오면 근데 주나요 이거?
어우, 이거를 안 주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이 다리 주나요 그냥? 자신 있나요 프로토스?
여기서 싸움 이제 zealot 안 갖춰준
지면
여기 zealot 하나도 없어가지고 지금.
상태에서,
무조건 그냥 털리죠, 그냥 이거는요.
예, 그죠? 탱크 한 번에 시즈 모드 하는 게 아니라 차근차근.
자, 이런,
근데 이게 지금 프로토스 이제 테란 01업.
뒷배 잡으면 앞마당 무력화돼요.
그쵸.
그쵸 이거.
아, 물론 잘하고 있는데, 지금, 아, 이렇게, 아,
스캔, 스캔,
위.
이거 위험해요.
스캔.
Vulture가 아래로 내려간 바람에 지금 살짝 공간이 비었거든요?
아, 벌써 올라오는데, 요거 먹혔어요.
Vulture 올라오는 거 안돼 뒤에 안돼.
요거 먹힙니다, 요거는. 근데 이걸
와,
오, 그쵸,
막아요?
dragoon 그냥 녹았어요.
그쵸.
한 방에 녹았어요 지금.
와, vulture가
그쵸.
Dragoon 엄청 뭉쳐있어가지고 지금.
앞에서, 아, 기가
vulture가 다행히 늦지 않게 돌아왔고,
Vulture, 야, 이러면은 이거 뒷라인 잡히면은
막히네요. 테란이 확실히 유리하죠, 테란이.
이게 프로토스가 패전한 이유가 아래 dragoon하고 윗 dragoon이 같은 타이밍에 덮치지 못했어요.
앞마당이
그게 이제 가장 큰 패착인 것 같고,
그렇죠. 아, 마인 3개를 사면 vulture가 공짜.
여기 이제 마인 박히고 뒷라인에 벽 쪽에 탱크 붙이면 어떡합니까 이거.
자, 요 테란 플레이 할 때 제가 이영호 선수 플레이를 보니까 SCV를 대동해가지고 터렛을
그럼 앞마당 바로 무력화되죠.
네, 그쵸.
짓더라고요.
그쵸.
이런 플레이가 엄청나거든요.
일단은 zealot 떨궈가면서 어떻게든 해결을 하려고 노력을 해야죠.
네. 그쵸. 아, 마인,
그쵸. 차 역대박을 노려가면서 이렇게 하는 게 맞고.
이 정도면, 한 마리 정도면 거의 이 정도 성공이죠.
네.
이 정도.
토스 어쨌든 이제 프로토스가 리콜을 할 수 있는 여건도 되지 않고 stasis field를 한번 업그레이드 stasis field를 바탕으로 여기 밀어내는 그림을 그려야 될 것 같은데 병력도 안 나오죠 잘.
리콜.
지금 병력이 다
일단 그리고
그리고 stasis field 제가 봤을 때 안 찍은,
어딘지 모르겠는데
다캠.
일단 상대가 science vessel이 없으니까, 나왔네요.
지금 armory가 지금 돌아가고 있겠죠?
Science vessel도 나왔고,
지금 테란이 2업인가요? 1업인가요?
지금 아까 제가 보기엔 armory가 한 개였는데 아까 지금 테란 아까까지 이제 고기 1업이었거든요.
예, 그렇죠. two armory가 아니라 one armory 타이밍으로 찔러 나온 거니까 이제 업그레이드는
지금은 그렇죠. 일단 지금 테란은 스캔을 뿌리면서 이제 멀티테크를 하는 중이고,
근데 아비터의 mana는 꽤 모이긴 했을 거예요. 어쨌든 마법을 써가면서 나와야 되는 게 맞을 것 같은데 지금 살짝 고민이 될 것 같아요.
그렇죠.
어쨌든 병력 규모가 생각보다 단촐하거든요. 이거 Dark Templar 섞어주고.
아, 거의
stasis field는 쓸 수 있는 상태만 업그레이드만 됐다면?
단촐 자체죠, 단촐. 네. 일단 근데 프로토스가 뭐 앞마당이 좀 살짝 마비가 된 건 맞는데 뭐 많이 먹고 있어서, 네, 많이 먹은 만큼 많이 잘 나올 거예요.
네.
근데 관건은 이제 중간에 싸움이 어떻게 한 방에 다 끝내느냐 이런 게 중요할 것 같은데.
일단 온경남 선수는 9시 멀티를 쫄렸을 거예요.
<laughs> 딱 보고 아, 요거 아니다 싹 빼죠.
아 이거
네.
일단 9시 멀티를 먹은 걸 모르는 것 같죠. 왜냐하면은 만약에 먹은 거 알면 지금 치고 들어가면 돼요.
저기 4vulture drop만 가도
치고 들어가면 되는데 계속 버티는 이유는 상대 앞마당 못 먹으니까 이거 가만히 그냥 앉아만 있어도 계속 자원이득 본다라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근데 그게 아니죠. 지금 선멀티 먹고 하나 더 먹을 수 있다는 거 심지어.
그렇죠.
근데 뭐 일단 센터는 좀 테란이 좀 잡고 있는 상황이라.
그죠.
근데 그쵸.
좁은 다리 끼고.
저 좀 보겠죠.
이게 그래서 좁은 다리 쪽 굳이 안 가고 일단은 큰 전장으로 나왔는데 프로토스가 테란의 움직임이 궁금하긴 해요.
아, vulture 이렇게 놔두면 안 되죠? 그쵸.
어쨌든 앞마당에 있는 병력들 끌고 나오긴 할 것 같은데 어느 쪽을 방향 생각하고 있을지. 그리고 여기 시즈테크 왜 아, 리콜
일단 아비터 대비해가지고 많이 많이 심어놓은 상황이고.
리콜
대비.
리콜리비. 왜냐면, 그러니까 변수를 줄이면 무조건
대비로
아, 그렇네요.
이긴다는 생각인 거예요. 내가 빵!
와,
폭사, 폭사.
옵저버 대동했어야 되는데 이러면서 셔틀로 재미?
폭사.
여기 재미 보네요.
여기는 셔틀로 좀 재미를 보면서 여기 살살 어쨌든 간에 여기 살살 이게 밀어주는 느낌으로 가는 것 같고, 어쨌든 양 선수 다 일단 큰 실수 없는 플레이들이 나오고 있긴 해요.
셔틀잼, 셔틀잼. 일단,
물론 어쨌든 테란이 한번 한타에서 이득을 본 거를 바탕으로 앞마당을 지금 미네랄 거의 못 캐고 있는 것 같거든요.
그쵸. 어우, 병력 보세요.
그럼 가스만 캐고 있는 것 같은데
네, 앞마당 가스막히고 있고 9시 멀티를 지금 이제 알 수 있겠네요.
12시에서
지금 dropship이 가는데 원래는 예, 출발한 dropship이 9시를 아는지 모르는지 모르겠지만
출발하는 dropship?
게이트가 무슨,
가면은 운 좋게라도 걸려요. 운 좋게라도 몰라도.
저 게이트 침대 참 이쁘네요. 저런 게이트 보면 기분 좋거든요.
저렇게 쭉쭉쭉 나와 이제 유닛이 안 걸리니까 이거 딱 보면은
예.
일단 대비가 하나도 안 돼 있는 모습.
여기 일꾼 한 부대?
아, 한번 싹 잡히죠?
이거 보면은 이제 vulture 4마리
도망가지도 못하고 이거.
이러면은
나오겠죠? 여기로 리콜을 쓰든지
아비토로, 그렇게 할 것 같진 않고요.
여기
얼리던가 리콜을 쓰든가.
네.
그럼 vulture 떨어뜨려 놔야 되는데 vulture 떨어뜨려 놔야 한 번에 안 얼죠?
설마 여기다가,
얼리죠.
오,
이게 저 처음 봤어요.
와, vulture에다가 쓰는
멀티에다가 얼리는 건 처음 봤어요.
좀 럭셔리하다고 생각이 들긴 하는데 arbiter가 워낙 많기도
와. 와. 네.
이러면은 arbiter 그 stasis field 쓴 것도 굉장히 큰 손해예요.
하고,
이러면은 아까 stasis field 두 발 장전이 돼 있는 모습.
어휴.
일단은 어쨌든 지금 센터에 있는 vulture mine 얼추 제거를 했고 그 센터 쪽 위쪽 동선 좀 확보를 해놓은 상태인 것 같아요, 프로토스가.
방 맞았죠? 그쵸? 근데 굉장히 지금 경기가 17분 만에 뭐 거의 반탕 싸움으로 가는 지금 것 같은데, 일단
지금 테란도 멀티를 아예 저쪽 5시 앞마당 쪽으로 지금 찾은 것 같은데
그쵸? 어차피 요거를 먹으면은 뭐 본진도 공짜니까 그런 것 같고.
예, 그렇죠. 일단 상대 리콜일 줄 알고 본진에 대기해놓은 병력들을 다 꺼내왔어요.
근데 병력이 많은데 지금 zealot 엄청 많아요.
서로 병력 되게 많은데 어쨌든 이게 좀 되게 이상하게 퍼져 있긴 하거든요.
그쵸. 테란 병력이 좀 애매하게 퍼져 있어가지고.
예.
테란 이 병력은 그냥 어쨌든 그냥 앞마당 견제용 병력이고 여기가 중요한데
근데 지금 이거
예.
밀고 들어오는 병력을
밀릴 것 같은데요. 밀려요, 밀려요. 무조건 밀립니다, 이거는.
예, 여기서는 프로토스가 승전할 수 있어요.
네, 이거 밀립니다. 지금
이거 vessel이 아까 뽑아놓은 게 하나도 안 와가지고 아직 이제 왔거든요?
예, vessel이 전부 그러니까 이제 상대가 본진에
아, 스톰까지.
Vessel 살려야 돼, vessel 살려야 돼요.
Vessel은 살렸고
오, 이러면은 앞마당까지 쭉 밀려요.
앞마당까지 쭉 밀릴 것 같은데.
이러면 잘못하면은
일단 나오는 병력으로 어영부영은 막을 수 있는데 계속 손해를
네, 어영부영인데
어영부영 되나요 이게?
볼 거예요. 손해를.
피해는 줄 거야. 왜냐면 뭐 위에 있기 때문에.
질러 저 위에 좀 있나요? 저 위에 좀 있었나요 애들이?
근데 지금
스톰 지지는 것도 아프고 이거.
근데 지금 dragoon이 저거
아래쪽에 있는 탱크들 끌고 와야 할 것 같은데.
일단 지금 병력이 지금 뭐 막힌 건지 아닌 건지 지금 병력이 잘 안 나오는데.
아, 저 여기 vulture 4마리도 정리가
예, 정리됐죠.
제 생각에 스톰으로 와, 잘 막았어요.
됐어요. 아, templar storm을 안 지져버렸네요 그냥.
그리고 이제 지금 zealot이 안 갖춰져 있어서 녹은 탱크?
여기 이제 그래도 얼음 풀린 탱크들이 쏴주면서 이것도 밀어내주면은.
좀 죽이주고 있어요.
그럴게요. 이제 zealot
어?
아, 근데 여기
어우, 이러면 저는 프로토스 유리하다고 봅니다.
후속이 이쪽으로 갔군요.
개인적으로.
그쵸.
네.
이러면 이제 앞마당 다시 활성화 될 수 있죠?
스캔 왜 뿌렸죠? 네.
근데 물론 테란도 멀티가 부족한 게 아니고 테란도 지금 5시 반이랑 5시 멀티가 5시 멀티도 지금 아마 착수를 한 것 같고.
그렇죠. 멀티 피해복은 아니니까. 네.
와, 이거 쌩쌩하네요 여기 앞마당 미네랄 아주 그냥
병력만 좀 뽑으면 됩니다. 아주 그냥 거의 새 거예요, 새 거.
근데 9시
네. 중고가 아닙니다.
일꾼이 제가 봤을 때 한 10기
어우.
살짝 살짝 상했었거든요 아까.
정도 죽었으니까. 예.
아, 그리고 아예 너 끝난 거 아니다. 난 여기 먹을 거다라고 지금 다시 치고 들어왔죠. 6시 멀티 없고.
네, 다시 치고 들어간 모습.
자, 온경남 선수 잘하는 게 계속 멀티 체크를 하고 있어요. 스캔 뿌리면서 네, 내가 멀티 장난에 멀티 먹을지 않으면 확인해주고 변수를 줄이는 거죠. 아무래도
여기 또 시즈 모드 막히면은 또 피곤할 텐데요?
그렇죠. 이게 지금
자, 제가 말한 게 이런 겁니다. 이런 셔틀 같은 거를 겨냥해서 터렛 지어주면 아주 좋거든요.
뻥.
네.
그렇죠, 그렇죠. 이제 셔틀로 재미 보는 것도 이제 힘들 것 같고,
좀 막을 수 있고, 그쵸.
살짝 앞으로만 가면 딱 보이죠, 시야?
지금 stasis field 다 써가지고 arbiter들이 이제 mana가 없는 상태여서 또 다시 덮치려면 좀 시간 걸리죠, 프로토스도.
야, 테란 본진은 거의
아, 테란 2, 3, 2업이네요, 벌써.
네.
거의 풀업 가까이 된 상태로 나왔네요.
제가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와, 그러면
3위업 거의 야, 프로토스 살살 녹는다?
프로토스는 지금 병력 한번 찍어주시는.
일단 뭐 <laughs> 쉴드랑 뭐 아무것도 없고요.
<laughs> 그렇죠.
안 돼 있고요. 지금 아마 공원만 누른 것 같아요. 돈이 워낙.
그쵸, shield up이 안 되어 있는 건 확인이 됐고.
네. 제 생각에 프로토스가 테란 상대를 할 때 전 무조건 저는 포지 3개 지어서 무조건 3-3업 하는 게 좀 맞다고 생각하거든요.
랠리 잘못 찍힌 vulture들이
네.
뭐 돈이 뭐 인생은 그렇게 부유하지 않으니까요. 뭐
그쵸, 그쵸. 아, 근데
이제
자본주의입니다, 자본주의.
지금 이제 쪼이기 잘하고 있어요.
강은선 선수는 arbiter를 굉장히 좋아해서 아마 업그레이드보다는 arbiter 갖추는데 좀 더 주력한 모습이고요.
그쵸.
근데 어쨌든 이 탱크가 지금 <clears throat> 와, 이거 이쪽 아래쪽에 조금 중통에 조금 이렇게 해놓으면은 굉장히 답답할 것 같은데요, 이거.
근데 온경남 선수 왜 굳이 그 골리앗에 안 가죠? 저는 골리앗 좀 섞어줄 것 같은데 아비터 있으면.
일단 아비터가 진짜 많이 얼리긴 했어요.
아, 잘 올렸어, 잘 올렸어요.
얼리기는 굉장히 잘 얼렸어요.
진짜 많이 얼렸거든요.
거의 얼려 있었어요, 얼려 있었어요.
레알, 이거 얼려.
거의 다 얼렸어요, 다
예,
아, 근데
얼렸어.
그렇죠.
이게
아, 스톰!
근데 이거
잘 생각해보면은 이렇게 탱크를 많이 올리면은 후속 vulture만 찍어도 돼요.
스톰까지! 그렇죠.
vulture로 비비고만 있으면은 저게 풀리거든요.
거의,
저게 죽은 병력은 아니에요, 엄밀히 따지면은.
그렇죠. 그렇죠. 거의,
근데 이거 지금 녹은 병력과 싸워서 이길 수 있을지 지금 의문이 들 정도로 지금
그러니까 너무 많이 올렸어요.
프로토스 병력이
병력이 적어요.
그리고 여기서 또, 그러니까 이게 프로토스 테란의 이 진영이 되게 넓기 때문에, 아, dragoon 녹아요.
단초라거든요, 생각보다. 예. 테란 지금 잘 잡았어요.
살살 녹습니다.
아, dragoon 녹죠.
거의
이거 해동된 것도 못
이거,
업진살.
먹어요. 해동된 것도 못
예, 이거 못 먹어요. 이거 못
거의
먹어요.
먹어요.
업진살, 업진살. 네, 살살 녹습니다, 지금.
이거 빠져야죠.
그쵸.
예, 그쵸.
아.
아, 못 잡았어요.
예, 못 잡았어요. 이러면은 얼린 이유가 없죠. 냉동 보관만 시킨 거죠.
아, 네, 그쵸.
꺼내 먹어야 되는데.
그쵸. 꺼내 먹어요.
자.
<laughs>
<laughs>
예, 원래 이런 맛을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중계.
아,
여러분도 다음 학기 시간 많이 지원하세요. 이런 거 할 수 있어요.
그쵸.
네.
이런 드립 칠 수 있습니다.
<laughs>
그렇죠. 테란은 5시까지 확장 먹었는데 프로토스는 6시 준비만 해놓고 먹지도 못한 모습.
6시 못 먹고 지금 1시도 해보고 싶었는데 못했죠.
아, 3이요.
어쨌든 바빠가지고.
그죠? 이러면 자원 상황에서도 테란이 앞서고.
자, 이런 상황에서 nuclear 어떻습니까?
아, 못 가요. <laughs>
<laughs> 핵은?
<laughs> 이런 상황에서 nuclear 괜찮지 않습니까?
에이, 못 가요. 에이.
한선 없이?
1경기부터 핵은 이제 상대의 심히 건들 수 있죠.
아, 근데 제가 저그 상대로 상대 sunken만 뚫을 때는 괜찮은 것 같아요.
아, 최근에
네.
아.
누구죠? 그 파이어뱃 히어로 이성은 전 선수죠.
네.
현 해설. 이성은 해설이 이탈리아 대회 가서 외국인 아예 관광 보내고 갔더라고요.
네, 네.
이탈리아 선수를.
아.
쿨하게 4대0으로 이기고 왔던데 그냥. 마지막 경기는 핵 날려주더라고요, 아예.
와, 프로토스 지금 마지막 병력 던지죠.
<laughs>
사실 이제 마지막 싸움인데.
아니요, 뭐, 그렇죠.
골리앗 GG.
골리앗 GG 경기 끝났습니다.
아, GG.
온경남 선수가 1세트를 선취합니다.